저기 맞죠?
아닙니다.
아니라고 해도 그 소라게 모자가 모든 걸 말해주고 있어요. 박상우 씨.
권상우입니다. 박상우 아닙니다.
소라게 나오는 그 드라마 보고 많이 울었어요. 진짜 존재미였는데. 커피 프린스.
천국의 계단. 저 거기 안 나왔어요.
역시 맞네요. 길상우 씨.
권상우라고.
상우 씨, 절 위해 소라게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기어 들어가는 거 한 번만 보여주세요.
아, 좋아요. 한 번만이에요. 할게요.
으짜 으짜. 맞아요.
저 사랑을 향한 슬픈 표정. 명대사도 같이 해주세요. 좋아요. 같이 해요. 둘, 셋. 사랑은 그거 러브레터잖아요.
お元気ですか? 뭐가요? 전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김상우 씨.
권상우라고요. 아, 무튼 보여줬으니까 돌아가세요.
하나만 더 보여주세요. 그 영화 있잖아요. 말죽거리 김상사요.
잔혹사입니다. 말죽거리 김상사는 무슨 영화입니까?
아, 그거 김상사가 거리에서 헌팅하는 얘기인데요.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죄송해요, 금상우 씨.
권상우라고요. 됐고 진짜 마지막이에요. 그 말죽거리에서 뭐가 보고 싶었어요?
그 말죽거리 김상사에서 교실로 막 몰려와가지고 싸움 나려 하는데 우리 김상우 씨가 밖에 나가서 싸우자고 하면서 했던 명대사요.
잔혹사. 권상우라고 보여드릴 테니까 진짜 이거 보고 그냥 돌아가세요. 아셨죠? 자, 할게요.
야, 티바 새끼야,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옥상으로 따라와. 옥상입니다.
그래요, 옥당.
옥당이 아니라 옥상이에요.
아, 내 말이
옥당으로 따라와. 옥상이라고요, 길상우 씨.
권상우라고요. 제가 그랬잖아요. 옥당.
아니요.
옥당으로 따라와.
옥상. 옥상으로 따라와.
옥당으로 따라와.
김상우 씨. 몇 번 얘기해요.
야, 띠바 새끼야.
우와, 커피 프린스 길상우다.
옥당이 따라와.
사인 받아야지.
옥상이라고요.
옥당으로 따라와.
금상우 씨.